썸이 커지는 술집 대공개? 썸을 탈 때 제일 좋은 술집, 제일 좋은 맛집. 두 분이 다 술을 드실 줄 알면 썸 탈 때 제일 좋은 장소가 어디냐? 어? 좋은 술집이 어디냐? 다찌 자리? 바 자리? 옆에 앉아서 먹는 자리. 그런 자리가 좋아요. 바 자리나 다찌나 이런 이자카야 그런 데 있잖아. 그 자리에 앉아서 술을 마시면서 이렇게 옆에 있으면 자연스럽게 스킨십도 하게 되고 되게 가까이 있으니까 뭔가 스킨십을 하지 않았어도 허벅지가 좀 닿는다던가 아니면 이 여기 몸이 좀 이렇게 닿는다던가. 여자분들은 술을 좀 취하면은 이렇게 몸이 이렇게 막 풀리잖아. 이렇게 힘이 없어지잖아. 그러면은 이렇게 남자분한테 뭔가 자기도 모르게 좀 붙게 된다던가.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자연스럽게 그 의자가 있잖아. 여자분 의자, 지, 의자 등받이에다가 손을 올리는 거지. 그 여자 어깨나 등을 감싸는 게 아니, 아니지만 여자분이 앉아있는 그 등 쪽에 이렇게 손을 이렇게 대고 있으면 여자 입장에서 뭔가 좀 떨려요. 뭔가 좀, <laughs> 뭔가 좀 떨려. <laughs> 뭔지 알아요? 그런 스킬이 필요하다고, 여러분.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은 나랑 썸 타는 사람이야. 그러면 저는 그런 자리를 가요. 옆으로 앉는 그런 자리를 선호해, 되게. 남자친구랑도 술 마실 때 저는 다찌 자리, 뭐 바 자리 되게 좋아하거든. 옆으로 앉아서 이렇게 뭔가 더 가깝게 교감하면서 마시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. 근데 뭔가 선을 지켜야 하는 사이야. 공적으로 아는 사이면은 절대로 그런 자리에 안 앉아요. 이렇게 마주보고 앉는 자리에 앉지 절대로 옆으로 앉는데 안 앉아. 그만큼 확실히 옆으로 앉게 되면 뭔가 더 가까워지고 방심하게 되고 막 그런 게 있어. 그리고 보이지 않는 그런 선을 넘게 되는 게 있어. 심리적으로. 그 방자전 영화를 보면은 방자전에서 내가 기억에 남는 장면이 뭐냐면 그 남자가 여자랑 이렇게 나란히 앉아서 얘기하고 있어. 근데 남자가 이렇게 여자 등 뒤로 이렇게 몸을 이렇게 딱 뒤로 해. 그러고서 여자를 계속 쳐다봐. 근데 여자는 <laughs> 남자가 등 뒤에서 뭐 하고 있는지 모르잖아. 근데 그런 약간 그런 떨리는 그런 스킨십인 듯 아닌 듯한 그런 끼를 부리라는 거예요. 썸 탈 때. 아시겠어요, 여러분? 그런 끼를 좀 부리란 말이야. 그리고 치기가 올라와. 그러면 여러분들 뭔가 용기가 생기잖아. 그러면은 이렇게 술 한 잔 짠해서 먹었어. 그러면은 안주 이렇게 해가지고 입에 넣어주고, 어? 그런 거를 한번 해보란 말이야, 여러분. 그냥 무슨 예의만 차린다고 막, 아, 막 정말 막 떨어져가지고 막, 어? 예의 다 차리고 무슨 상사와 후임의 만남도 아니고.
어? 스킨십 야물딱지게 진도 빼면 여자가 한마디 하고 오빠 우리 무슨 사이. 근데 스킨십을 너무 많이 해버리면은 뭐가 있냐면 저, 저 같은 스타일은 이제 스킨십을 많이 하면 아, 얘 좀 가벼운 스타일이구나. 얘 나한테 좀 진지하진 않고 다 이런 목적으로 좀 만나는구나 라는 게 있어서 별로예요, 사실. 그러니까 스킨십은 안 하는데 그런 분위기를 자꾸 만드는 거지. 그리고 막 남자분들 여자 입에 뭐 묻었어. 그럼 이렇게 좀 떼주고. 그러면 여자분이 어, 심쿵하겠지, 속으로. 얘기만 들어도 좋아요. 어, 그래서 저는 그래요. 뭔가 썸이 잘 되고 싶어. 아니면 남자친구가 너무 좋아. 그러면은 바 자리, 이런 다찌 자리 이런 데 앉아요.